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박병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박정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서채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이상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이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이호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정봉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홍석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황혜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원장 나국수 귀하를 지방자치법 제백오 조 및 부천시장직 인수위원회 운영조례 제이 조에 따라 민선 팔 기 부천시장직 인수위원회 자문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사일 부천시장 당선인 조용익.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위촉장 자문위원장 장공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윤화 귀하를 지방자치법 제백오 조 및 부천시장직 인수위원회 운영조례 제이 조에 따라 민선 팔 기 부천시장직 인수위원회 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사일 부천시장 당선인 조용익.
안녕하세요.
위촉장 김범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촉장 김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김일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나혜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남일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송수봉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촉장 오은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촉장 윤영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촉장 정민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최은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위촉장 최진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위촉장 허혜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조영겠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부천시장 당선인 조용익입니다. 고맙습니다.
마침내 출범을 했습니다. 중책을 맡아주실 한병환, 김기현 두 공동위원장님, 정의단 부위원장님을 포함한 인수위원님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자문을 맡아주신 나득수, 장국만 공동위원장님을 비롯한 자문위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를 비롯한 시민들께서 우리 인수위원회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매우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인수위원회는 다시 뛰는 부천, 재도약의 부천을 위해서 현안을 파악하고 부천의 대전환의 비전을 설정하고 공약 이행 방향을 중점적으로 살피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막중한 역할을 잘 수행해 갈 것인가는 전적으로 우리 인수위원회 역량에 맡겨져 있다고 할 것입니다. 아주 잘 하실 것으로 기대하고 또 믿고 있습니다. 우리 인수위원회가 다만 이 역할을 수행하면서 특별히 유념해 주셨으면 하는 몇 가지 사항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모든 정책을 시민 중심으로 고민해 주셔야 합니다. 인수위원회가 각계각층의 목소리를 시정에 수렴하도록 도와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시 행정부는 행정 논리에 기울여서 현장의 고통과 갈망을 소홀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인수위원회가 각별히 신경이 써, 신경을 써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미래 가교입니다. 인수위원회가 시정의 현재를 미래로부터 조명하고 점검해서 제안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시 행정부는 당면한 문제에 집중한 나머지 미래에 대한 시야를 다소 놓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인수위원회가 잘 살펴주시고 보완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시 행정부와의 원활한 협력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인수위 활동 과정에서 혹여나 시 행정부와 지나친 갈등이나 마찰을 좀 최소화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시 행정부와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서 최대한의 성과를 도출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인수위원회 위원장님과 위원 여러분, 그리고 자문위원장님과 자문위원님들, 위원님들께 거는 기대가, 시민들의 기대가 매우 큽니다. 막중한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소신껏 일을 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시가 잘못한 부분을 과감히 지적하고 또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적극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위원님들의 의견을 늘 귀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원님들이 위원회 활동을 하시는데 충분하게 뒷받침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약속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인수위원회 기간 동안 인수위원님들과 자문위원들과 이 활동을 함께 할 수 있고 동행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이 인수위원회의 활동을 많은 시민들이 그리고 우리 많은 공무원들이 같이 지켜보고 협력할 부분들과 우리 활동 내역을 잘 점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인수위원님들이 어떻게 활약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부천시의 사 년간의 미래, 그리고 이 사 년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백 년 부천 미래의 그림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원님들이 각별히 더 책임감